안녕하세요, 윤범TV 윤범입니다. 오늘의 신청 요리는 대패삼겹 숙주볶음인데 이왕 하는 김에 오늘도 부실 겁니다. 대패삼겹 숙주볶음은 집에서도 간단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대표적인 술안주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죠. 삼겹 대신 차돌 넣으면은 차돌 숙주, 기본 재료는 대패삼겹살, 숙주, 다진 마늘, 대파 이렇게 네 가지만 있으면 돼요. 양파도 필요 없어. 조미료도 네 가지, 후추, 설탕, 액젓, 굴소스 이렇게가 끝인데 기호에 따라 추가되는 재료 참기름. 저는 요거 안 넣을 겁니다. 넣을 사람은 넣으세요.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바로 시작. 지금부터 바로 시작할 건데 재료의 비율이 중요하거든요. 중량을 딱딱 저울로 재서 하라는 소리가 아니고 비율만 맞추세요. 비율만. 대패 삼겹살 같은 경우는 말려 있어가지고 부피가 크잖아요. 요 말려있는 부피 상태로 숙주하고 비슷한 양 1대1로 맞춰주시면 돼요. 완전 딱딱 맞출 필요는 없고 얼추 1대1 이렇게 하면은 재료 준비는 끝입니다. 비율 끝이에요. 비율 끝. 그래도 여러분들이 중량은 좀 아셔야 요리할 때 참고가 되니까 무게를 재보면은 고기는 220g이라고 보면 돼요. 자, 이제 후라이팬 둥근 걸 하나 준비해가지고 불을 센 불로 켜줘요. 식용유 그딴 거 필요 없고 대패 삼겹살 바로 넣으세요. 여기서 기름이 나와. 집에서 고기 숙주볶음 하면은 완성했을 때 물이 막 질질 흘러. 그건 조리법이 잘못. 처음부터 센 불로 요리 끝날 때까지 절대 줄이지 않는다. 정말 중요한 포인트니까 꼭 기억하세요. 불이 어느 정도 올라서 이제 지글지글 끓으면은 삼겹살 이렇게 한 번씩 뒤적뒤적 해주고 뒤적뒤적 해주면서 이제 빨간 게 좀 없어졌다, 좀 익었다 싶으면은 고민도 하지 말고 다진 마늘을 크게 하나 떠서 그냥 넣습니다. 대파도 한 줌, 이렇게 한 줌 넣고 요거를 살살 한번 볶아줘요. 언제까지? 마늘이 하얗게 일어날 때까지. 대패 삼겹살이 많이 볶아주면 뻣뻣해지거든요. 딱 지금이 촉촉한 시기야. 마늘 구워졌다 싶으면 바로 숙주 넣고, 지금부터는 잘 보셔야 돼요. 이걸 한번 뒤집어줘. 고기를 위로 숙주를 밑으로 해서 시간을 살짝 번 다음에 후추 계량 필요 없어요. 살짝 뿌리고 굴소스는 요 정도면은 1티면 되겠다. 1티 넣고 설탕 하나, 둘, 2티 넣었으면은 다시 볶아줍니다. 지금 보면 알겠지만 물이 밑에 한 방울도 없어요. 한 방울도. 볶음이 잘 되고 있다는 증거고, 숙주가 살짝 숨이 죽기 시작한다 싶으면은 후라이팬을 기울인 다음에 재료를 위로 딱 모아. 그럼 여기가 지져지고 있을 거 아니야. 여기다가 액젓을 1티 정도, 1티 좀 안 돼요. 0.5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넣은 다음에 향을 싹 입혀요. 날아가지 않게 그대로 입혀. 자, 지금 편집 따위 없습니다. 실시간이에요. 실시간. 10초 정도 볶아준 다음에 바로 불을 꺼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돼지고기 숙주볶음 끝. 국물 있어요? 없죠? 잘 안 볶아졌어? 다 볶아졌죠? 식감 딱 살아있을 정도 완벽하게 익었어요. 이렇게 일반 그릇 말고 매장에서 쓰는 그릇 있죠? 철판. 여기다 담아주면은 요게 바로 15,000원. 어디서 많이 본 비주얼이죠? 여기다가 이제 파만 살짝 뿌려. 아, 예의상 깨도요. 이렇게 하면은 술안주가 바로 나옵니다. 바로. 조리법 어렵지 않습니다. 겁나 쉬워요. 재료비 얼마 안 듭니다. 대패삼겹살 200g 뭐 얼마나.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건 딱 한 가지. 불을 처음에 센 불로 켜고 끝까지 절대 줄이지 않는다. 플러스 기름을 부으면 안 돼요. 기름을 부으면 오히려 망해. 식용유 없이 고기 기름만으로 볶으면 요렇게 나오는 거예요. 지금 촬영하면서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기울여 볼게요. 물 한 방울 안 나오죠. 어쨌든 요렇게 해서 드시면 되고요. 여기 맛이 없을 수가 없겠죠. 간은 살짝 입에 짝짝 붙는 진짜 술안주 딱 그 맛인데, 나는 조금 더 자극적인 걸 원한다 싶으면 쇠고기 다시다 있죠. 그거를 살짝 이렇게 한 꼬집 두 꼬집 해가지고 조금만 넣어요. 많이 넣으면 짜니까 조금만. 그리고 맛없으면 제가 항상 하는 말 있죠. 어떻게? 저 때리러 오시면 됩니다. 이건 진짜 평생 써먹을 수 있는 술안주 simple is best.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뵐게요. 바이.